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재는 미식가 혀짧은 아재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돈코츠 라멘과 유부초밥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뭘 부은지 아시겠죠? 네, 식초를 부었습니다. 왜 부었을까요? 어떤 맛일까요? 저게 맛은 괜찮을까? 궁금하시면 네, 계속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맛있으니까 제가 음, 넘버원 표시를 했겠죠? 과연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해요. 여러분들 곰탕집이나 설렁탕집 그 뽀얀 국물에 깍두기 국물 착 넣어서 이 먹었을 때의 국물 맛 상상 가시죠? 이 돈코츠 라면에 식초를 부은 게 그런 맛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재의 생각이에요. 한번 따라해봐도 괜찮습니다. 동네 라멘집 있으시면 지금 당장 가서 라면 드시면서 식초 넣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원래 식초 넣어서 드셨던 분들은 네, 계속 보시면 되시고요. 음, 보통 이 돈코츠 라멘이나 이 라멘은 일본 가서 많이 드셔보셨던 분들이 많죠. 그 이찌란 라멘, 이찌란 라멘, 그쵸, 네, 이찌란 라멘. 네, 거기 가서 드시면 많은 분들이, 한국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았던 라멘집이죠. 어, 저도 가서 몇 번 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다 국물들을 많이 남기시죠. 아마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 다 국물들은 반 이상 남기셨을 거예요. 나중에 우리나라 라멘집 가서 이 돈코츠 라멘 한 데 가서 먹을 때 꼭 식초 안 하셨던 분들은 꼭 식초를 넣어서 드셔보세요. 맛이 상상이 갑니다. 그러면 이 국내외, 아니, 그러니까 국내에, 아, 지금 요거 라면 끓일 때 요 라멘, 돈코츠 라멘은 맛이 어떨까? 네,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식초를 넣었습니다. 쭉 보시면서 보면 알 거예요. 음. 요즘엔 너무너무 잘 나와 있어요. 이, 이 간편식이, 와, 이 십 년 전만 해도 저런 유부초밥밖에 없었는데 아주 그냥 마트 가면 아주 그냥 한 섹션을 그냥 쫙 채웠어요.
간편식으로. 그러니까 혼자 사는 사람들 너무 먹기 좋게 해놓은 것 같아요. 요 돈코츠 라멘도 진짜 편하게 해놨어요. 여기에 더 이것저것 넣을 필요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모양 내기 위해서 이렇게, 어, 차슈를 준비했는데, 사실 차슈라기 하기보다는 그냥 훈제된 삼겹살인데 집에서 차슈 만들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 아니요, 뭐 그 라면 만들 때 뭐 계란, 네, 계란도 쪄야 되는데 그것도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모양 내려고 이렇게 삼겹살, 훈련, 훈제된 삼겹살을 사와서, 어, 하고 나머지는 이제 다 반찬으로 먹었죠. 음. 어쨌든 모양은 너무 이쁘니까. 그리고 이 돈코츠 라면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유부초밥도 준비했고요. 먼저 조리 방법은 유부초밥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제가 이 돈코츠 라면을 해보니까 엄청 금방 할 수 있어요. 근데 라면만 먹기에는 너무 부실하거든요. 그래서 밥을 준비했는데 그냥 밥을 거기에 넣어서 말아 먹기에는 좀 그렇고, 더 맛있게 먹으려면 그래도 조금 더 신맛이 들어있는 이런 유부초밥을 같이 했을 때, 아, 너무나 맛있게 먹었다. 네. 물론 밥풀이 좀 붙어있긴 하지만, 음, 유부초밥 유부초밥이죠. 지금 제가 거의 이 화면에 어떤 것도 하나도 안 적었어요. 그, 이 돈코츠 라면 그 뒤에 조리법들이 있거든요. 보시면 너무 간단하게 되어 있으니까. 두 가지 방법인데, 하나는 그냥 면 따로 끓이고 그 육수 끓이면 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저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같이 끓이는 방법이 있어요. 어, 거기에는 삼백오십 씨씨로 되어 있는데, 삼백오십 씨씨요. 저는 백 씨씨 더 넣었어요. 그래서 사백오십 씨씨, 사백오십 밀리리터 넣어가지고, 어, 좀 어떻게 약간 짠맛이 나서, 그래서 저는 면을 끓는 물에 바로 하고 이제 바로 딱 투입해야 돼요. 면 금방 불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엄청 빠른 속도로, 여러분도 집에서 혹시 하신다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네, 다 집어넣어야 돼요. 이 액생스프를 넣고 나면, 어, 그 향이 좀 이제 나긴 해요. 이제 딱 그 돈코츠 그 향이 나요. 네, 여기에 이제 집에 각자 알아서 식초는, 네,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모양은 알아서 이쁘게, 네, 숙주를 더 넣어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차슈 모양 나서 넣어도 되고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방법이고, 또 궁금하신 분들은 라면집 가서, 네, 식초를 넣어서 먹어봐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재는 미식가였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